이십사년 오월 칠일 아침 신문 대충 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신골드러시 우주 대항해 시대 열렸다. 역동경제법안 백다섯 건 이달 말 자동 폐기된다. 천억 과징금 폭탄 던진 금감원, 공매도 시스템 개선하라 경고. 점포 줄이는 사 대 은행 피비센터는 늘렸다. 경제민생법안 허송세월, 전투력 상실한 정부의 정책 불신 쌓여. 나사가 콕 찍은 우주 프로젝트 기업, 깊은 달 속 옹달샘 찾을 로봇 보내겠다. 달 인류 거주시설에 전기 공급, 이 년 뒤부터 송전망 깔 것. 누군가요? 아스트로보, 아스트로보틱 존스턴, 존 손턴 대표. 소행성 채굴 전쟁, 십 년 내 달 가로지르는 철도 깔린다. 칠십이 년 전부터 예견 일론 머스크와 화성의 운명. 규제가, 규제가 투자 내몰아 원샷 인허가법 추진. 민주당 오늘부터 국회의장 후보 등록, 선명성 경쟁 가열. 네, 광고입니다. 반도체 업황 롤러코스터, 좋은 상황 오래 못 갈 것. 피에프 부실 사업장 팔면 되살 권리 먼저 주겠다. 광고입니다. 에이치비엠 전쟁 총성은 울렸다. 삼성 판뒤집기 대 에스케이 일 등 굳히기. 네, 광고입니다. 예, 지금 시청하고 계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대피령 내린 이스라엘, 가자 라파저 지상전 임박, 진정세 유가 또 불안. 시진핑 프랑스 투자 환영, 마크롱 중국과 협력 확대. 신하이브리드 플랫폼 만든 현대차, 도요타 잡겠다. 수주 호황, 한국조선의 경고, 이 분기부터 고부가 선 일감 마른다.
학습지 회사요 웅진 이제 아이티 기업 탈바꿈. 한미약품 에이치케이이노엔 백삼십육조 비만약 잡아라. 에이아이 품은 광고사 멍멍 자율차 몇 시간 내 똑딱. 작년 대박난 서학개미 계산법 바꾸면 양도세 아낀다. 영국의 상속세 감면 폐지 논의 한국이 더 시급하다. 예, 상속세는 없어져야 됩니다. 정유화학 미워도 다시 한번 지금이 매수 적기. 연 칠 퍼센트 이자 잔여금 매일 복리로 똘똘한 파킹 통장 찾아라. 아, 파킹 통장. 예. 실손보험 비급여 의료 적으면 제사 세대로 갈아타 불만. 부업소득 연 삼백만 원 넘는 직장인 이달 종부세 신고 안 하면 가산세. 환경비즈니스. 가족 간 금전거래 과세 가능, 즉 차용 증명해야. 청약 몰리고 거래도 늘고 몸값 높아진 소형 아파트. 경북 의료공백 심각 포스텍 의대 유치 현실. 의대가 있다고 경-, 의료 공백이 심각 안 해질 것도 아니고, 그죠? 포항에는 옆에 경주에도 있고 한데 뭐 의대를, 의대를 계속 하려고 하죠. 스트롱 코리아 포럼 이천십사. 음, 광고입니다. 대구 대공원. 출소 뒤 수천억 폰지 사기 또 재벌은 먹고친 기획부동산 원조. 광고입니다. 살아있는 여성화가 최고가 세실리 브라운 십삼 년 만에 청담동 떴다. 음, 광고입니다. 도전했다 실패해도 괜찮다. 종이접기 망쳐도 큰일 안 나듯. 결혼 잘 시킨다 입소문에 자녀 결혼 걱정 훌훌. 이건 뭐 광고죠. 광고입니다. 광고. 우리 집 살림은 팍팍한데 성장률은 서프라이즈라고? 예.
미 포퓰리즘이 낳은 대마초 합법화. 위험한 value 프로그램. 중대재해법 백 일 예방효과 없었다. 오만하면 진다. 이대로 사설입니다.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 괜찮겠나. 상의 회장 돌직구 질문. 윤 기자회견 진솔한 답변과 국정비전 제시 있어야. 개혁안 던져놓고 외유성 유럽 출장 간다는 국회 연금 투기. 광고입니다. 네, 광고입니다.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건강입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